최신 청주시 30평대 아파트가 최고가에서 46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청주시 30평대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청주시 30평대 아파트 매매가격 하락률 순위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청주시 청원구 주성동에 위치한 대원 칸타빌 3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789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. 34위는 청주시 서원구 신남동에 위치한 청주현진 에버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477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35평 최고가 3억 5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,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에서 3억 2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33위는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에 위치한 코아루입니다. 총 세대수는 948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1개 동입니다. 35평 최고가 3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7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청주시 서원구 성화동에 위치한 성화호반베르디움입니다. 총 세대수는 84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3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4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31위는 청주시 서원구 분평동에 위치한 주공 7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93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2억 4,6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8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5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8,500만 원에서 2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,400만 원입니다.
30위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봉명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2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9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3억 5,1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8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3억 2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청주시 서원구 사직동에 위치한 푸르지오 캐슬 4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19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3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3억 9,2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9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,500만 원에서 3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,500만 원입니다. 28위는 청주시 흥덕구 송절동에 위치한 청주테크노폴리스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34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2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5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,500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에 위치한 우림필 유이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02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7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3억 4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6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6천만 원에서 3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청주시 흥덕구 송절동에 위치한 청주테크노폴리스 우방아이 유세릴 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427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서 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청주시 서원구 분평동에 위치한 주공 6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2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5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2억 7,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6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1천만 원에서 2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원입니다. 24위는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지웰시티 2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56세대이고 최고층 45층에 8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7억 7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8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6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23위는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복대두진아트리움입니다. 총 세대수는 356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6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4,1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,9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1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청주시 서원구 수곡동에 위치한 산남주공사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1개 동입니다. 31평 최고가 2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5천만 원에서 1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4,500만 원입니다. 21위는 청주시 서원구 성화동에 위치한 구룡산 휴먼시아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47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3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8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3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신영지웰시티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2164세대이고 최고층 45층에 9개 동입니다. 38평 최고가 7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원입니다. 19위는 청주시 서원구 산남동에 위치한 청주산 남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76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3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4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원이 되었습니다.
하락한 금액은 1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3억 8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,500만 원입니다. 18위는 청주시 상당구 방서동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더 퍼스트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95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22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,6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9,500만 원에서 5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에 위치한 청주 개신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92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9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3억 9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3억 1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에 위치한 서청주파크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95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6억 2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 원에서 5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,500만 원입니다. 15위는 청주시 서원구 산남동에 위치한 산남콘덤입니다. 총 세대수는 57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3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8천만 원에서 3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,500만 원입니다. 14위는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에 위치한 신영지외롬스입니다. 총 세대수는 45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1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청주시 서원구 산남동에 위치한 대원 칸타빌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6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4억 2,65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,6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. 12위는 청주시 흥덕구 옥산면에 위치한 청주리버파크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2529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8개 동입니다. 35평 최고가 5억 1,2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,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3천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청주시 흥덕구 송절동에 위치한 청주테크노폴리스 우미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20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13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5억 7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,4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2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천만 원에서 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9,500만 원입니다. 10위는 청주시 서원구 산남동에 위치한 대원 칸타비리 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518세대이고 최고층 14층에 8개 동입니다. 35평 최고가 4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00만 원에서 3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. 9위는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에 위치한 오창 대성베르 1입니다. 총 세대수는 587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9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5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. 8위는 청주시 서원구 사직동에 위치한 푸르지오 캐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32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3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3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7위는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에 위치한 한라비발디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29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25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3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4,500만 원에서 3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6위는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에 위치한 오송상록롯데캐슬입니다. 총 세대수는 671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7개 동입니다. 35평 최고가 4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,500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. 5위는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에 위치한 오송대원 칸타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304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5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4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,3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4위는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에 위치한 한신더 휴센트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10세대이고 최고층 49층에 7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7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,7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,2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3위는 청주시 서원구 성화동에 위치한 청주성화이다 안체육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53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 4억 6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7,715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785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00만 원에서 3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2위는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에 위치한 오송경남아너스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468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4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에서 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1위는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에 위치한 오송호반베르디움입니다. 총 세대수는 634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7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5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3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.